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느냐? 저는 그런 거 없다고 생각해요. 상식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은 알지만 안 하죠. 우리 식사할 때도 굉장히 편식하지 말고 골고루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비만하지 말고 당 많은 음식 같은 것들, 고기 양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지방 많이 먹지 말고 다 알아요. 그거 정말 잘 지키시는 분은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겠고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알고 있는 우리가 그 정보들을 실제로 행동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운동도 하고 매일 그걸 꾸준히 실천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검진인데요. 45세, 50세부터는 꼭 대장암 검진을 받으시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그암이 알고 싶다 시즌4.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명의의 한 수라는 제목으로 지난번에는 직장암에 대해서 알아봤었고요. 이번에는 대장암 환자에 대해서 케이스를 가지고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하고 있는 이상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혈액종양내과 김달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세브란스 병원 종양내과 안중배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지만 어쨌든 우리 안중배 교수님은 우리나라 대장암 치료 분야에 있어서 항상 20년 동안 거의 최선두에서 대장암 치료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오셨고요. 최근까지는 대한종양내과학회라는 종양내과 의사들이 모여서 하는 학술단체 이사장까지 역임하셨던 분이십니다. 오늘은 대장암 케이스를 가지고 조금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먼저 케이스 설명드리고 선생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케이스는 여자 56세고요. 복통이랑 변비, 그 다음에 배가 팽팽해지는 복부 팽만감을 주소로 응급실로 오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S결장이라고 구불결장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대장암이 확인이 되었고요. 내시경은 좀 통과가 잘 안 되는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복부 CT 찍은 거에 보면 간 전이가 있었는데 간 전이는 좌측 옆에 있어가지고 아마 수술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환자였던 것 같고, 조직 검사로는 이런 특이 유전자 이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발견되지 않았던 그런 환자입니다. 전이가 동반된 대장암 환자였고, 그 다음에 장폐색 증상이 조금 우려가 되는 그런 환자였습니다. 이런 환자의 치료는 어떻게 뭘 고려해서 치료를 결정하게 되는지 우리 김대룡 선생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대장암 치료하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가이드라인에서도 나오지만 장폐색이 실제로 존재하는가, 환자의 응급 상황이 발생할 거냐거든요. 장폐색이 있는 경우에 이게 점점 심해지면은 장은 풍선 같아가지고 더 늘어나다가 결국은 터집니다. 그래서 복막염이 생기기 때문에 장천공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위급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분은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게 장폐색 치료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럼 장폐색이 이제 해결됐다는 전제하에 이분은 간전이가 아까 있었는데 이제 왼쪽에 국한된 우리가 떼려고 하면은 제거가 가능할 것 같은 수술 가능한 간전입니다. 이 경우에는 저희가 수술을 하면서 원발 부위도 제거를 하고 간전이도 같이 제거를 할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원발 부위를 제거하고 나중에 간전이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환자분인 것 같고요. 이제 수술 만약에 가능한 간전이라고 치면은 보통 저희가 5개는 개수가 넘지 않았으면 좋겠고, 우리가 절제를 하고 난 다음에 간 기능이 유지가 될 수 있는 사람의 경우에 우리가 수술 가능한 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이가 동반된 환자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항암 치료가 우선이 될 것 같은데 대장암에서는 간전이라는 경우에는 수술을 고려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대장암에 대한 치료는 이제 그렇게 하면 되는데 장폐색이 동반되었을 경우에는 그 부분도 논의를 통해서 결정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선생님 같으면은 이런 환자에 대해서 어떤 순서로 어떻게 논의를 해가면서 치료 방향을 결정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솔직히 이 경우는 딱 하나의 답이 있다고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장폐색도 치료를 해야 되고, 그리고 암 자체를 보면은 수술이 가능한 전이성 병변이고, 그렇다면은 그냥 처음부터 바로 들어가서 수술로 다 제거해서 그러면서 장폐색도 같이 치료하느냐.
네.
또 한편으로는 간 전이가 지금 딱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 또 몇 개가 있잖아요. 우리가 만약 장폐색가 없었다면 항암 치료를 먼저 가자라고 저는 당연히 먼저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우리가 처음에 병을 봤을 때 간 전이가 있어요. 우리가 biology를 전혀 모르잖아요. 처음 만났잖아요.
네.
그때는 항암 치료를 해가면서 약에 대한 반응도 보고 이러면서 한 두 달이나 넉 달 뒤에 수술하는 것도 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장폐색이 있으니까 항암 치료가 또 바로 들어가기는 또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할 때는 장폐색에 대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스텐트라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어떤 경우는 colostomy 같은, ileostomy 같은 이런 장루 같은 그런 치료를 먼저 진행해서 우리가 항암 치료를 먼저 하겠다고 생각한다면은 환자분은 식사가 충분해야 돼요.
장루. 네.
장폐색이 있으면 식사를 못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장폐색을 먼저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다학제를 통해서 외과 장 수술하는 교수님, 간 수술하는 교수님, 그 다음에 항암 치료하는 교수님들이 모여가지고 프로세스를 어떻게 할지를 그때그때마다 좀 상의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건 case by case로 풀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폐색이라는 것도 말이 다 똑같은 정도가 아니니까 실제로는 정말 당장 오늘 수술하지 않으면 안 되는 장폐색이 있는 반면 조금 부분 폐색처럼 막힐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하는 환자들이 있다 보니까 다양한 옵션을 다학제 통해서 여러 선생님과 의견을 나눠가면서 순서를 정하는 게 필요하겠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됩니다. 그러면 대장암 간전이 케이스랑 장폐색 케이스를 직접 경험했던 케이스를 갖고 오셨는데 그거를 좀 쉐어하면서 얘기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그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제가 이 케이스를 가져온 것도 대장암 간전이, 그러니까 전이라 그러면 우리 다 무서워하잖아요. 지금도 많은 암에서 전이된 거를 수술하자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대장암에서는 전이돼서 수술하자고 생각해 본 지가 한 20년 전부터 그 시도를 해왔던 거죠. 야, 하나 있으면 수술하는 거야. 두 개 있으면 그 고민해야지 이렇게 해서. 근데 지금은 그렇게 얘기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보다 좀 더 나간 케이스를 제가 조금 케이스를 좀 가져봤고요. 그래서 이분도 아까 말한 S 결장에 이제 병이 있고 간에 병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건 뭐 장폐색은 없었지만은 좀 병이 어렵다, 쉬운 병 아니다 이렇게 판단되는 그런 병이었고요. 조직검사, 유전자 검사 다 통해가지고 RAS라고 하는 유전자 문제 없다, 그다음 RAF도 문제 없다, MSI는 MSS다 이제 이렇게 확인해서 봤더니 제가 쓰는 약이 제한이 있는데 아 이거는 그 제한은 없겠구나 이제 그렇게 판단을 했고, 처음 이제 사진을 보니까 그냥 봐도 10개 이상은 보이는 이 환자분은 한 2달 뒤에 간 수술해야지 이 생각은 할 수가 없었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은 그래도 표적약제로서는 세툭시맙이라는 약을 사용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되고 전통적인 항암치료를 해가면서 이제 좀 계속 경과를 봤었던 거죠. 그래서 그렇죠.
여기가 S결장암이고 간전이가 아주 심한 상태였다.
예.
알겠습니다.
항암 치료하고서 반응을 보는데 그래도 많이 좋아졌죠. 이제 치료 전이고 치료하고 나서가 이제 아래 화면이 되는데 병이 많이 줄었어요.
90% 이상 줄었다고 봐야 되나요?
그렇죠. 예, 엄청 많이 줄은 겁니다. 그래서 그냥 어떤 거는 잘 보이지도 않고, 이건 지금 제가 CT로 보여드리지만 MRI로 보면 조금 더 흔적은 남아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이제 치료에 대한 반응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 정도라면은 한번 수술이라는 걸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까라는 의심하에 여러 번 저희 강조했던 다학제를 다시 연 거죠. 수술을 한다는 목적은 눈에 보이는 것들을 다 제거해내야 된다라는 그것이 가능하느냐, 그 판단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학제를 통해서 결국은 해볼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해가지고 한 1년 동안 항암치료를 했죠. 18년 11월부터 19년 11월까지 진짜 어떻게 보면 1년에 항암치료를 하고 나서 그해 19년 12월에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근데 간에 워낙 병이 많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걸 떼어냈다고 하더라도 또 생각해 봐야 될 게 처음에 있었던 병변 중에서 수술하면서 안 보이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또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런 일이 발생한 거예요. 또 6개월 뒤에 또 하나 올라온 거예요. 근데 워낙 간을 수술 많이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더 절제하면은 간 기능에 손상을 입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
간 부전이.
간 부전이나 이런 것도 염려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방사선 치료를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 근데 다행스럽게도 그게 마지막 병이었던 거예요. 이분도 제가 지금 5년째 지금 올해 초에도 만나 뵀거든요. 지금까지도 병이 없는 상태로 지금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완치 가능성은 근치적 수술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완치 가능성은 없다고 판단했던 환자인데 치료 과정에서 반응이 되게 좋아서 수술을 했고 그 이후에 다시 재발을 했지만 그때도 또 국소 치료를 해서 지금 질환이 없는 채로 5년이 됐기 때문에 아, 이제는 재발하지 않을 가능성이 많이 높아졌구나 라고.
처음에는요. 또 추가를 했죠. 5년 됐죠. 하지만 계속 봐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좋은 치료 경험을 말씀해 주셨고요. 아, 그리고 대장암 장폐색 케이스도 하나 가지고 오셨네요.
네.
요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제가 경험한 경우고요. 좀 특별하게 원발 부위가 두 군데가 있었고 두 군데가 다 폐색을 동반하는 그런 암이었던 거예요. 또 병원 전이는 많이 돼 있기 때문에 항암 치료는 급히 필요하고 이걸 어떻게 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번에 경험 한번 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딱 그냥 CT 찍었는데 장이 엄청나게 늘어져 있는 거 보이고요. 늘어져 있는 걸 통해서 지금 두 군데 S결장 그리고 하행결장 두 군데가 다 좁아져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간은 병이 엄청나게 크고 간 자체가 엄청나게 커 있으면서 장을 누르고 있는 것이 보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잘 드시지도 못하고 전체 병의 범위를 봐서는 빨리 치료가 들어가야 되겠고 그래도 뭘 해야지 그 다음 기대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수술을 하나 이렇게 이제 외과하고 상의를 했는데 그 수술하고 또 회복하는데 시간이 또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두 군데를 스텐트를 넣어보는 걸 시도해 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소화기내과 교수님이랑 상의를 했어요. 그런데 두 군데를 동시에 넣을 수는 없죠. 왜냐하면 지금 두 군데가 막혔는데 한 군데를 넣었다고 하더라도 그게 펴지려면은 또 2, 3일은 걸려야지 또 내시경 그 다음에 여기를 통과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S결장에 있는 거에 하나 넣고 그 다음에 3일 지난 다음에 다시 그 위에 있는 하행결장에 다시 스텐트를 두 번째 걸 집어넣은 거죠. 될지 모르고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조금은 덜 침습적인 방법으로 일단 스텐트 두 개 넣는 게 다행히 성공이 돼서 결국은 환자가 식사가 가능한 거죠. 우리가 지금 이 환자한테 필요한 치료는 항암 치료인데, 항암 치료가 들어갈 때 우리가 제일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부작용을 잘 견디면서 치료하기 위해서는 환자분한테 충분한 영양 공급이 돼야 되는데, 장이 막혀 있는 상태에서는 충분하게 식사를 잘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잖아요. 식사를 잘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텐트 두 개를 넣는 방법을 했고, 바로 다음날 바로 항암치료 들어갔고, CEA라고 하는 종양표지자 수치가 처음에 한 2만 가까이 됐었는데 지금 일단 두 달 만에 지금 5,800 정도로 많이 떨어졌고, 그리고 퍼포먼스도 많이 지금 올라온 상태가 된 겁니다. 지금 치료를 어쨌든 잘 유지해가면서 환자분의 편안한 상태를 유지해 주는 게 지금 이분에게는 제일 중요한 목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점이 무엇인가를 판단하시고 그걸 먼저 해소하고 나서 항암 치료를 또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도록 결정을 진행한 게 이 환자한테서는 어떻게 보면은 잘 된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대장암 장폐색이 동반되어 있는 전이성 대장암의 치료에 대해서 지금 같이 공유해 주셨고요. 어려운 케이스가 생각보다는 대장암이라고 해서 무슨 약 쓰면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생각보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결정해야 될 게 되게 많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이 이제 마지막 케이스고요. 75세 남자분이시고 2020년도에 맹장암으로 수술하셨고 유전자 이상은 KRAS 유전자 이상이 확인이 되었던 환자입니다. 수술 후에 보조요법으로 항암제 치료를 6개월 정도 하고 이제 추적 관찰하시다가 한 2년 정도 되었을 때 양쪽 폐에 조만한 전이 의심 소견이 한 10개 이상 이렇게 확인이 되었던 케이스입니다. 연세가 조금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암 관련 증상이 없는 상태인데 어떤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좋을까? 선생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죠. 제가 환자들도 가끔 얘기하고 하는 것이 전신 질환일 때는 전신 치료를 하는 거고요. 국소 질환일 때는 국소 치료를 하는 겁니다. 이게 조금 전신적으로 왔다면 10개다 그러면 이거는 전신 질환으로 보는 게 맞을 거고, 그렇게 된다면 일단 치료를 해야 된다면 전신 치료가 맞습니다. 이거를 수술이나 방사선을 통해서 조절하겠다? 수술이나 방사선을 통해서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의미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10개를 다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범위는 아닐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한다면 항암 약물 치료를 하는 거고, 아니면 증상이 없으니까 조금 더 지켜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결국 브레이크를 걸을 수 있는 항암 약물 치료를 진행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75세가 되면은 연세도 고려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100% 용량을 그대로 썼을 때 약이 몸에 많이 남으면은 부작용은 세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조금 감량을 하든지 아니면 약 자체를 조금 한 단계 약을 빼든지 이렇게 해서 완화 목적이라면 항암 치료 자체도 너무 힘들게 가는 거는 곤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에 맞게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어쨌든 선생님 뭐 갖고 온 케이스를 가지고도 얘기해보고 그 다음에 저희가 경험한 케이스를 가지고도 얘기해봤는데 보시는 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장암 환자가 요즘 들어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빠르게 증가되고 있는 암 중에 하나인 것 같거든요. 선생님 뭐 이런 환자들한테 수술한 환자라든가 아니면은 일반인들한테 주의사항이라든가 뭐 이런 거 있으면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일단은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느냐? 저는 그런 거 없다고 생각해요. 상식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은 알지만 안 하죠. 우리 식사할 때도 굉장히 편식하지 말고 골고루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비만하지 말고 당 많은 음식 같은 것들, 고기 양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지방 많이 먹지 말고 다 알아요. 그거 정말 잘 지키시는 분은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알고 있는 우리가 그 정보들을 실제로 행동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운동도 하고 매일 그걸 꾸준히 실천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검진인데요. 45세, 50세부터는 꼭 대장암 검진을 받으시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암 중에서 검진을 통해서 거의 발견할 수 있는 암 중에 하나니까 적극적으로 검진을 꼭 챙겼으면 좋겠다, 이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두 번에 걸쳐서 우리 그 안중배 교수님을 모시고 명의의 한 수를 들어봤습니다. 대장암, 직장암에 대해서 오늘 많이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진료 잘 해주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다음에 한번 모시고 다시 한번 한 수 가르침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